못 들겠어.
정말 춥죠? 우리 이 추위를 이기기 위해서라도 노래가 시작되면 같이 몸을 흔들면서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흔드시면 돼요.
저기 완전 네!
준비됐어요? 너의 시선을 내 몸을 보고
차갑게
너의 향기에 흔들렸던 나의 발걸음은
비틀거리는
지쳐가네
비참하게
너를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아, 많이 춥죠? 아, 여기 계신 여러분들 이천십칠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! 다들 정말 이천십칠 년은 하루하루 행복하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돼서 아, 또, 아, 제일 중요한 게 건강이죠. 네, 건강 항상 조심하시고요. 어, 그리고 저희가 이 케이비증권이 또 새롭게, 어, 출범을 하게 됐는데, 저희가 이천십칠 년 새로운 마음으로 다 같이 같이 출발하자고 해서 저희가 이렇게, 어, 무대에 서게 됐어요. 그리고 지금 이거는요, 공연하는 건 광고 촬영이에요. 여러분들께서, 어, 여기 계신 분들은, 어, 광고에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표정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데, 표정 관리를 어떻게 하시냐면은 그냥 이러시면 안 되고요. 표정 관리할 때 마치 국카스텐에게 뻑한 것처럼 약간 막 이런 표정 있죠? 그런 표정을 이렇게 지으시고, 그, 이것도 성이 안 차시는 분들은 마이클 잭슨 콘서트 보면 관객분들이 이런 걸 자주 해요. 이런 거를 이렇게 하시면서 같이 즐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아, 케이비증권이 금융시장의 영원한 큰 별로 힘차게 행진하시기를, 어, 기원하고요. 케이비증권의, 어, 행진을 저희 국카스텐이 응원합니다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이천십칠 년 닭띠인 하현우와 함께 하루하루 행복하게 그렇게 사시기를 바라겠, 바라겠고요. 여러분들 이천십칠 년 하루하루 힘차게 행진하라는 의미에서 행진이라는 노래 들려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. 어, 추운데, 어, 이렇게 앞에서 계속 기다려주신 여러분들, 그 노래 오늘 많이 안, 하, 안 하는데 이렇게 바깥에서 같이 이렇게 즐겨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감기 꼭 조심하세요. 감사합니다.